교회력에 따른 성서일과 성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17절, 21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신도들이 모였는데 그 수가 120명쯤이었다. 베드로가 그 신도들 가운데 일어서서 말하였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를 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유다에 관하여 성령이 다윗의 입을 빌어 미리 말씀하신 그 성경 말씀이 마땅히 이루어져야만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이 직무의 한 몫을 맡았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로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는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앞에 세우고서 기도하여 아뢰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뽑아서 이 섬기는 일과 사도직의 직분 맡게 하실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유다는 이 직분을 버리고 제갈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비를 뽑게 하니 맛디아가 뽑혀서 11사도와 함께 사도의 수에 들게 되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시편 1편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때에 몸을 가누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5장 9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증언도 받아들이거늘 하나님의 증언은 더욱더 큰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증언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이 자기 아들에 관해서 증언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그 증언을 자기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에 관해서 증언하신 그 증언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증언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바로 이 생명은 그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고 있지 않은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인 여러분에게 이 글을 씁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7장 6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셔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사람들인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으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참으로 알았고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다만 멸망의 자식만 잃은 것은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것을 아뢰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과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들도 진리로 거룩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우리 말씀 나누지 않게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주일 허락하시고 또 어버이 주일로도 허락하시고 또 이 공동체가 새롭게 새로운 길을 또 걸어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우리 이 공동체를 위하여 주신 하나님 말씀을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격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그 귀한 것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 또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의 뜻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근데 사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뭐 좀 새로운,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 뭐 새로운 걸음을 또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 오면서 아, 몇 분이나 오나? <laughs> 이런 부질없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럼 몇 명이나 오늘 오실래나? 그랬더니 오늘은 뭐 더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일부 예배 때. 뭐 아마 더 마음을 모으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기도 하고. 네, 그런 찰나. 그래서 오늘 사실은 오늘은 목사님이 좀 설교하시면 좋았을 텐데 제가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에 다른 교회에 좀 이렇게 좀 설교가 있어서 제가 2주 동안 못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오늘 <laughs> 설교하게 됐습니다. 그런 찰나에 저희 공동체가 지금 어쨌든 한 것도 뭐 그렇게 뭐 나쁘게 헤어진 것도 아니고 이제 아름답게 이제 내보내고 또 이렇게 또 각자 이제 새롭게 무언가 이제 어쨌든 그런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흩어지게 되니까 좀 이렇게 흔들리겠죠. 둘 다, 양쪽이 다. 그런 상태에서 오늘 말씀은 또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 생각해 봤는데, 본문들, 성서 일과 본문들을 쭉 이렇게 다 살펴보니까 이 떠오르는 그 심상들이 어떤 심상이냐면 이런 심상들이었어요. 뭔가 잘 간직하고 잘 지키고 뭔가 잘 보관하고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한 얘기들이 쭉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사도행전에 보면 우리 특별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사도행전의 얘기들은 이제 제자를 보충하는 내용이잖아요. 12제자를 해서 이제 12명을 이제 보충하는 제자를 보충하는데 그 기준에 보면 이제 21절부터 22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기준이 뭐냐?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 곧 요한이 그 세례를 주던 때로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니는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았다. 뭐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항상 그 늘 같이 있었던 사람, 늘 이렇게 늘 거기 같이 이렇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사람, 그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을 뽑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이 들렸어요. 시편의 말씀은 뭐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쭉 읽다 보니까 특별히 이제 그 의인에 대한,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2절의 말씀이 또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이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한다는 말 자체가 늘 그것을 간직하고 귀히 여기고 그것을 늘 끊임없이 그것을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말에서 또 뭔가 잘 지키고 이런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죠. 요한일서에 대한 이야기에서도 그랬습니다. 10절에 읽어봤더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그 증언을 자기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보면서 그렇게 늘 자기 안에 그것을 가지고 있는, 그 증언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또 무언가 그렇게 간직하고 보존하는 사람으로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켜달라고 하는 내용들이잖아요. 그 지킨다는 말이 또 다가왔죠. 특별히 11절에 보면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소서라는 그 지켜달라는 그 간절한 부탁이 있고, 12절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이렇게 지키고 보호하고 보존하고 그렇게 간직하고 그런 내용들이 전체가 다 쭉 이렇게 나와 있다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렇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나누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키고 간직하고 보관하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한자로 보면 이제 두 개겠죠. 보전이나 보존 둘을 얘기하겠죠. 근데 이제 보존과 어떨 때는 우리가 보존이라는 말을 쓰고 어떨 땐 보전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약간 사전을 찾아보면 조금 뉘앙스의 차이가 좀 있죠. 보전, 그러니까 전자를 쓰면, 온전할 전자를 쓰면 뭔가 이거를 사전에 찾아보면 온전하게 보호하여 유지함, 그러니까 뭔가 온전한 상태로 계속 이렇게 두는 걸 강조하다면 단순하게 그냥 지속되는 게 아니라 온전한 상태로 그렇게 계속 이렇게 좀 보관, 이렇게 좀 지켜야 된다. 그러면 이제 보전이라고 하죠. 보존은 어떻게 보면 그 남겨 있는, 그 존재한다는 것에 좀 더 강조를 둔 거겠죠. 사전에 찾아보면 잘 보호하고 간수하여 남긴다. 그러니까 존자, 존재하게 만든다는 거에 좀 강조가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애국가 가사의 그 후렴의 마지막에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뭐죠? <laughs> 뭔지 아세요? 그게 보존인가요? 보전인가요? 네, 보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보전하세입니다. 그러니까 보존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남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걸 온전한 상태로, 그러니까 완전한, 그러니까 온전한 상태로 계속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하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보전하세가 이제 우리 애국가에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목을 보전하여 보존할 것이라고 지은 것은 그래서 좀 그렇게 좀 생각해 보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막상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지어 보니까 보존하여 보전하여 보존할 것. 그러니까 이제 뭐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제목상을 보면. 그러면 이제 먼저 보존하여 보존할 것. 그러면 아, 그런 것이 뭘까가 먼저 떠오를 거고, 또는 보전하여 보존할 것. 좀 그러니까 명령어처럼 들리기도 하잖아요. 그래야 한다. 뭐 이런 느낌도 들려서 사실 뭐 두 가지 차원이 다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제목을 좀 이렇게 삼아보기도 했습니다. 보전하고 보존해야 할 것이 뭘까? 뭐 오늘 성경 말씀에도 여러 개 나와 있지만 가장 어쩌면 이 시간은 우리의 그 기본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서요. 그 복음이겠죠. 그리고 또 말씀이겠죠. 그리고 뭐 요한일서의 뭐 표현대로 하면 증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들은 증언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체험한 것일 수도 있고, 그걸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 사도행전의 말씀을 들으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일 수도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보전하고 보존해야 할 것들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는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우리의 지금 우리 이 정암교회 현실이라면 이 공동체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시간일 수도 있겠죠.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시작했고 어떻게 이 정암교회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공동체 가치일 수도 있고 이 공동체 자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공동체 자체가 어쩌면 우리가 보존해야 될 것이고 보존해야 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대상이 아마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야 될 것이겠죠. 그러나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 중에 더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이 보전하고 보존해야 할 것들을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원칙으로 지켜야 할까가 사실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걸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죠. 도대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보전하고 보존해야 할 것, 그것이 신앙에 관한 것이든 아니면 이 공동체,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의 것이든, 이것을 어떻게 이걸 지키고 이것을 보전하고 보존할 수 있는 그 자세는 어떤 것일까? 어떤 마음가짐을 해야 될까? 한 5가지 정도를 생각해 봤습니다. 보통 설교 요지는 3가지로 해야 된다고 옛날부터 얘기했는데 한 5가지 정도를 생각해 봤어요. 자, 보전하고 보존해야 할 그런 마음가짐의 제일 첫 번째는 무엇일까? 일단 믿어야 합니다. 뭘 믿어야 하냐? 내게 주어진 것의 이 가치를 내가 보전하고 보존해야 될 것에 대한 가치를 믿어야 합니다. 이거 정말 귀중한 것이구나. 그걸 믿지 않고는 보전하고 보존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앙, 내게 있는 그리스도, 혹은 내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 그 공동체 가치가 정말 소중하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걸 믿어야 합니다. 아, 그 가치가 있다. 이 지역사회에 이 교회가 있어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있어야만 하는 가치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부르신 가치가 있는 것이다. 또 내게 주신 그 신앙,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담아주신 그리스도에 대한 그것이 가치가 있는 것이다. 내 삶을 완전히 바꿀 만한, 내 삶을 완전히 걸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제일 먼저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믿어야 하는 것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보존하고 보존할 것에 대해서 두 번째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무엇일까? 충실해야 합니다.
사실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지켜야 할 것은, 주어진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또 맡겨진 것이잖아요. 맡겨진 것이라는 것에는 항상 우리가 지금 보전하거나 보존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겠죠. 뭔가에게 주어진 것이고 맡겨진 것인데, 그냥 주어진 것이라기보다 맡겨진 것이라면 거기서 뭔가 이 사명이라는 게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맡겨진 거니까. 내가 뭔가 이걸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모든 사명에는 당연히 충성이 요구됩니다. 우리는 충성해야 되는 거죠. 충실이라는 것이 충성되게 성실을 해야 되는 얘기죠. 충성이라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도대체 충성이라는 게 어떻게 설명하면 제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을까? 충성이라는 건 이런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건 스스로에게, 나 자신에게 그 어떤 실패의 변명도 용납하지 않겠다. 그런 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해봤어요. 실패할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고 뭐 하지만 아, 어쩔 수 없었어라는 그 변명이 아니라 어떤 변명도 내가 나 스스로 용납하지 않겠다. 그런 자세가 충성이라는 자세가 아닐까. 실패에 대해서 기꺼이 목숨도 내놓을 수 있는, 목숨을 거쳐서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가치들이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그 가치들에 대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라면 우리는 거기에 충실해야 되겠죠. 충성돼야 된다는 것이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5개니까 하나하나씩 곱씹어 봐야 되겠죠. 일단 첫 번째 믿어야 하겠죠. 믿어야 하고, 두 번째로는 충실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희생해야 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지키고 이 소중한 가치를 지키고 혹은 이 내게 주어진 맡긴 것을 보전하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희생을 따라야 되겠죠. 근데 희생이라는 말이 사실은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희생한다는 건 시간을 들이는 일이고 신경을 쓰는 일입니다. 사실 뭐 희생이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니잖아요. 뭐 신경을 쓴다는 것에 물질적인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뭐 희생, 그러니까 희생이라는 건 다른 말로 이런 것 같아요. 나 자신을 위해서 줄 시간과 어떤 신경을 내가 아닌 내 것을 좀 빼서 타인에게 혹은 다른 것에다 주는 행동인 거죠. 그게 뭐 자식이든 뭐 마찬가지죠. 자식이든 누구든 간에 내가 자식을 위해서 희생한다는 건 나 자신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신경과 나 자신을 쓸 수 있는 시간들을 빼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시간과 신경을 써서 준다는 거잖아요. 그게 희생인 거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보전하고 보존할 것이 있다면 그만큼 시간을 들여야 하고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게 신앙이라면 그래서 신앙생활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시간을 들여야 되는 거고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오늘 보니까 목사님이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그 뭐니 프로그램들을 많이 <laughs> 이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게 여러분들에게 그런 희생할 수 있는, 뭐 희생이라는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지키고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런 방편들을 많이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 귀찮, 뭐 어떻게 목사님 뭐 자꾸 뭐 이런 걸 하려고 그래가 아니라, 아 그래, 목사님이 그렇게 많은 기회를 주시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조금 더, 아 그래, 그럼 나도 좀 내 시간과 신경을 조금 빼서 내가 사실 내가 신경을 쓰는 만큼 시간을 들이는 만큼 내가 거기에 마음을 쓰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마음이 뭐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뭐 재물이 있는 곳에 뭐 마음이 있는 것처럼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거기에 그렇게 신경을 쓸 수 있다는 게, 시간을 들이고 그리고 신경을 쓸 수 있다는 것만큼 내가 여기에 이것을 잘 보존하려고 노력한다는 그런 것을 보여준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희생을 우리가 필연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희생이 없고는 보존하거나 보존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게 바로 희생인 거죠. 여기까지 세 가지를 정리하자면, 처음에 믿어야 하고 <laughs> 두 번째로는 충실해야 하고 세 번째는 희생해야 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네 번째는 뭐냐면 이게 희생해야 되는 것도 네 번째는 중요한 건 흠이 없게 만들어야 합니다. 보전이라는 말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지켜야 되는 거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보존, 그러니까 그대로 지속시킨다는 것보다는 보전, 더 온전하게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있게만 만드는 게 아니라 온전하게 있게 만드는 거죠. 그걸 지키도록 하는 거죠. 흠이 없도록 하는 것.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무언가 상처가 없도록, 흠집이 나지 않도록 그것을 한다는 건 그걸 계속 그렇게 그렇다는 건 계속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은 평상시에도 주의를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끊임없이 그것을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되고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죠. 아마 그 시편의 기자가 얘기했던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한다는 말이 아마 그런 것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흠이 나지 않고 흠집이 생기지 않도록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여야, 그렇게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지, 그래야 그것이 보전되고 보존될 수 있는 길일 수도 있겠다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시 보자면 <laughs> 믿어야 할 거고 충실해야 할 거고 희생해야 할 거고 그리고 주의할 것은 흠이 없도록 그렇게 꾸준히 해야 될 거겠죠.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건 마지막 다섯 번째는 결국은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켜야 됩니다. 맡겨진 것이 공격을 받거나 가치가 훼손되거나 흔들리거나 무너질 위기에 처한다면 이건 모든 것을 걸고 싸워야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것이 유혹이든 아니면 그것이 공격이든 언제나 우리가 같이 지켜야 될 것, 우리가 주어진 것들, 우리가 소중하게 보호하고 보존하고 보존해야 될 것들은 그게 위협을 받기가 쉽습니다. 우리 신앙도 그렇잖아요. 늘 위협을 받기도 하고 유혹을 받기도 하고, 아니면 공동체도 그렇고 공동체 가치도 그렇고 사람들 사이에서 모든 여러 가지 문제로 또는 어떤 이기심들이 발현되면서 그것이 막 무너지거나 힘들거나 위기에 오는 것들을 우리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교역자로 인한 것이든 아니면 그게 뭐 교회 성도님들로 인한 것이든 그런 문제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럴 때일수록 그것은 그걸 지켜내야 하는, 궁극적으로는 사실 그래서 모든 것을 그런 것들로부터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보존하고 보존해야 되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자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머릿속에, 마음속에 좀 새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믿어야 하고, 충실해야 하고, 희생해야 하고, 흠이 없도록 조심해야 하고, 궁극적으로는 지켜야 하는 것. 사실 어버이 주일을 맞았잖아요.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그 태도도 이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부모가 자식을 이렇게 위에서 보존해준다, 그들을 이렇게 보호하도록 그렇게 보호하고 지킨다는 일이 첫 번째는 사실 믿어야 되겠죠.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자식을 믿는 일이기도 하잖아요. 자녀를 믿는 것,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가치를 믿는 것, 그리고 충실해야 하고, 그리고 희생해야 하고, 그리고 흠이 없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모든 위해로부터, 악으로부터, 또 해로부터 지켜내는 것이 사실 그 아이를 위한 부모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모든 것을 보존하고 보호하는 그런 마음들이 다 그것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이런 것들이 오늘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또 이 교회를 돌이켜보고 우리가 보존하는 것과 보존해야 할 것들을 마음속에 지켜야 되지 않을까? 어쩌면 그것이 아닐까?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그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근데 뭐 한 가지는 이런 게 있죠. 우리가 보존하고 보존하는 그것의 책임을 맡은 주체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런데 위로가 되는 말씀은 이 보존하고 보존하는 대상이 되기도 한다는 말씀을 하나님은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전하시고 보존하신다는 거죠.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9절부터 12절까지가 절절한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잘 드러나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서는 우리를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그 절절한 마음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해를 받지 않게 온전한 마음으로 보존하고 보존하고 또 그것을 보존할 수 있을까? 우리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예수께서 직접 올라가시면서 이제 나 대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또 지키시려고 하는 모습들을 너무 절절하게 보여주시죠. 지키려는 우리를, 무언가를 지키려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또 그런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얘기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우리는 나름대로 나는 뭔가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내가 잘 지키고 보존해야지, 보존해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보존시켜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노력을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만약에 보전하여 보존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굉장히 무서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믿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맡겨진 것에 충실하지 않고 이것에 희생하지 않고 흠이 나든 안 나든 상관하지 않고 내버려 두고 궁극적으로 그것을 지키지 않는 일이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마태복음 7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아라. 그들이 발로 그것을 짓밟고 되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을지도 모른다. 거룩한 것들을 던졌을 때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는, 어쩌면 그 개와 돼지가 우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것들을 우리가 귀하게 보존하고 보존하지 않으면 그것을 밟고 그것을 깨트려버리는 개와 돼지와 우리가 다를 바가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애쓰시고 우리를 지키시려고 노력하신다면 우리도 더불어서 하나님을 닮아 그 노력에 노력을 기울이고 애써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보존하고 보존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한번 더욱더 마음을 다다듬으시고 새롭게 일어설 수 있는 저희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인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담겨주신 그 신앙의 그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선사해 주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감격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공동체를 또 생각해 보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담아주신 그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기쁨을, 복음을, 사랑을 하나님 생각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고 그것을 보존하고 보존시켜야 할 사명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사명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명에 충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